새 연방대법관에 정통보수파 법관으로 꼽히는 브레트 캐버너 판사가 지명돼 인준되면 연방대법원이 확고한 보수 성향으로 굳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도널드 trump 대통령은 어젯밤 프라임타임 발표를 통해 은퇴하는 앤서니 케네디 연방대법관의 후임에 브레트 캐버너 워싱턴 소재 연방항소법원 판사를 지명했습니다.
Tonight, it is my honor and privilege to announce that I will nominate Judge Brett Kavanaugh to the United States Supreme Court.
A judge must be independent and must interpret the law, not make the law. A judge must interpret statutes as written.
천구백육십오 년생으로 올해 쉰세 살인 캐버너 지명자는 예일대와 예일대 로스쿨을 나와 공화당 법조계의 적자로 불릴 정도로 정통보수파 법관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캐버너 지명자가 상원 인준을 받아 취임하면 연방대법원은 보다 확고한 보수 우 진보 사이에 보수 우위 구도로 굳어질 것으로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은퇴하는 앤서니 케네디 대법관은 낙태와 성소수자, 이민 문제 등에서 사안별로 진보 쪽에 섰던 swing voter였는데 정통 보수파인 캐버너 지명자가 취임하면 오 대 사로 보수적인 판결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럴 경우 낙태권을 보장하는 로 대 웨이드 판결이나 동성결혼, 이민옹호 정책 등을 놓고 보수 진영에서 연방대법원의 기존 판결을 뒤집으려 시도하게 돼 미국이 큰 소용돌이에 빠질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브레트 캐버너 연방대법관 지명자의 정치적으로 밀착된 이력 때문에 연방상원에서 격렬한 인준투쟁을 겪어야 할 것으로 예고되고 있습니다. 캐버너 지명자는 빌 클린턴 스캔들을 수사했던 켄 스타 특별검사 아래서 일했으며 이천 년 플로리다 대선 분쟁에 참여하면서 부시 가문과 인연을 맺어 백악관 참모장관을 거쳐 지난 이천삼 년 연방항소법원 판사로 지명됐습니다. trump 대통령이 사이가 좋지 않은 부시 가문과 밀접한 인물을 낙점함으로써 공화당 상원의원들의 결집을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나 민주당 진영의 결사반대를 초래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캐버너 지명자는 특히 지난 이천삼 년 항소법원 판사로 지명됐을 때 무려 삼 년간이나 인준이 지연됐다가 이천육 년에나 가까스로 인준받은 이력이 있어 이번에도 격전을 치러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게다가 현재 연방상원은 공화 오십일 대 민주 사십구로 반분돼 있어 공화당 상원의원 한두 명만 이탈해도 인준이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벼랑 끝 대치와 박빙의 접전이 펼쳐질 것으로 예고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워싱턴에서 라디오 코리아 뉴스 한면택이었습니다.